메리톤 스위츠 2 bedroom 리뷰입니다. 처음에 문 열면 화장실 이렇게 보이고 욕조가 있어요. 제가 찍지는 않았는데 오른쪽에 건조기와 세탁기 한 10kg짜리 있습니다. 저희는 2801호에 묵었어요. 1호 라인이 가장 view가 좋은 것 같아요. 네, 거실이 있고 책상 하나 있고 부엌이 있어요. 그래서 부엌에 냉장고 있고 가스레인지 있고 어느 방은 이게 인덕션인 것 같더라고요. 전자레인지 있고 오븐 있고 주전자 있고 커피 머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residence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컵이나 접시, 그릇 같은 거 다 있고요. 칼, 뭐 도마, 가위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 콜스라고 하는 마트가 있어요. 2분 거리에 거기서 스테이크 사서 드시는 것도 추천합니다. 그래서 어린이가 있는 자녀가 있으신 집에서는 cooking을 해서 드실 수도 있고요. 네, 거실에 이렇게 회의 같은 거 할 수 있는 테이블 하나 있고 living room이 있는데 living room에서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가자마자 이제 view를 찍으러 들어갔는데 bedroom이 사실 두 개예요. 그래서 각각 king bed 하나씩 있어서 이제 두 명이서 각각 잘 수 있는, 네 명이 잘 수 있는 방입니다. 여기가 main bedroom이고요. Bedroom에 들어오시면 화장실이 따로 하나 더 있어요. 여기는 샤워실만 있고 amenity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 옷장 있고 금고 있고 뭐 램프 있고 king bed 충분히 크고요. TV에 유튜브랑 넷플릭스 연결해서 보실 수 있고 이 베란다 문이 처음에 안 열리는 줄 알았어요. 너무 꽉 닫혀 있어서. 근데 이중 문이라서 이게 lock이 걸려 있거든요. Lock을 올리셔야 돼요. Lock을 위로 올리셔서 이제 문, 저 손잡이가 부러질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. 세게 당기시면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가 있는 집들은 베란다에는 아이들 조금 주의해 주시고 여기 28층이어서 굉장히 높아요. 대신에 저기 오페라 하우스와 하버브릿지가 보이거든요. 이게 층수가 낮으면 1호 라인이더라도 저 앞에 있는 건물들에 가려가지고 view가 안 나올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꼭 고층으로 요청을 하시고 저희는 하버브릿지까지 30분 정도 걸어가서 하버브릿지를 건너서 저 멀리 보이는 높은 고층 빌딩들 보이시죠? 저기가 이제 CBD라고 하는 city예요. City까지 저는 걸어갔습니다. 그리고 요트 모여있는 곳들은 밀슨스 포인트 와프라고 페리를 탈 수 있는 페리, 시드니에서는 배가 교통수단 중에 또 하나거든요. 그 배를 타시려면 저기까지 한 20분 정도 걸립니다. 저기 가면은 루나파크라고 밤에만 문 여는 또 놀이공원이 있어요. 그것도 보는 재미가 있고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드려요. 메리톤 스위트 노스 시드니 2 bedroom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